안녕하세요. 스피치왜건입니다. 오늘은 발표를 잘하는 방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발표를 잘하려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두 가지. 바로 두괄식 주술 호응입니다. 자, 먼저 두괄식입니다. 두괄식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? 내가 말하려는 핵심 내용이 문장의 앞으로 가야 됩니다. 두괄식으로 하면 장점이 뭘까요? 내가 하려는 핵심 내용이 앞에 있기 때문에, 먼저 나오기 때문에 이 얘기를 듣고 뒤에 나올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유추하면서 예측하면서 들을 수가 있습니다. 재미있게 덜 지루하게 들을 수가 있는 거죠. 특히 이 두괄식으로 말하기는요, 면접에서 필수입니다. 이 면접 같은 경우에는 지원자에게 주어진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. 그리 길지 않습니다. 이 길지 않은 시간을 효과적으로 내 이야기를 전달하려면 두괄식으로 내 핵심 내용을 앞에 빼야 됩니다. 만약에 미괄식으로 면접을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? 면접 시간은 정해져 있고 내 핵심 내용은 뒤에 있습니다. 근데 중간에 버벅여서 면접 시간 안에 내 핵심 내용을 전달하지 못했어요. 그러면 네, 됐습니다 하면 내가 할 얘기를 못한 거예요. 그럼 집에 가면 아쉬움에 이불을 차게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두괄식으로 하는 친구들은 이미 핵심 내용이 앞에 나와 있기 때문에, 이미 던져놓고 시작을 하기 때문에 중간에 어디에서 끊겨도 상관이 없는 거죠. 그래서 두괄식으로 말하면 효과적으로 전달을 할 수가 있고요. 상대가 덜 지루하게 재미있게 들을 수 있게 됩니다. 자, 다음은 주술호응입니다. 주술호응은 주어와 술어가 서로 어울려야 된다는 거예요. 근데 만약에 주어가 집에서는 이라고 시작했는데 집에서는 뭐뭐를 합니다로 끝나야 될 것 같잖아요. 근데 집에서는 스피치 왜건입니다. 이런 식으로 끝나면 좀 이상하겠죠. 예, 이게 주술호응이 맞지 않는 거거든요. 주어와 술어를 맞춰주는 것만으로도 스피치가 굉장히 많이 좋아집니다. 그렇다면 주어와 술어를 잘 맞추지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뭘까요? 문장이 깁니다. 문장이 길기 때문에 처음에 시작한 것과 마지막 끝나는 게 중간에 가다가 길을 잃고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 까먹고 그러다 보면 말하는 사람도 힘들고 듣는 사람도 힘들고 이렇게 되는 거죠. 네, 그래서 주술호응만 잘해도 스피치 능력이 확 올라가게 됩니다. 제가 김건모 씨의 잘못된 만남을 예로 들어서 말씀을 드릴게요. 난 널 믿었던 만큼 내 친구도 믿었기에 난 아무런 부담 없이 날 내 친구에게 소개시켜줬고 그런 만남이 있음부터 우리 서로 함께 만나면 쭉 가는 겁니다. 결국의 내용은 뭐냐면요, 내 친구가 내 여자친구와 바람을 피웠다. 그래서 난 울고 있다 이런 거예요. 근데 이거를 두괄식의 주술 호응을 맞춰서 하면요, 저는 어제 울었습니다. 제 친구와 여자친구가 바람을 피웠기 때문이죠. 저는 그 둘을 믿었습니다. 그래서 소개를 해줬습니다. 근데 이렇게 될 줄 몰랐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한다면 굉장히 짧고 간결하게 전달을 할 수 있는 거죠. 이미 두괄식으로 이야기를 했고요. 짧기 때문에 주술 호응 다 맞고요. 두괄식의 주술 호응, 이 두 가지만 잘 기억하셔서 연습하신다면 여러분도 좋은 스피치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달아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